오늘 밤에는 마태복음 5장 4절인데 애통하는 자와 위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애통이라는 말은 감정의 표현의 그 이상을 말합니다. 가슴을 치며 뼈를 깎는 고통을 수반한 슬픔. 이건 내가 사랑하는 자가 죽었을 때에 애통하는 것, 통곡하는 것 같은 그런 애통을 말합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으면 그거보다 더 애통하는 게 없잖아요. 눈물을 흘리고 통곡을 하고, 그러듯이 하나님을 향한 통곡, 호소, 눈물, 탄식, 이것이 애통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인데 누가복음 6장 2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줘요. 지금 같이 읽어보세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애통이라는 말을 뭐라고 말하냐면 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누가복음 6장 24절 25절에 보면 애통이라는 말, 거기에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는 너희가 애통하며 울라 이렇게 말해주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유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운다 이 말은 슬픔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애통한다고 복이 있는가? 그걸 말하지를 않아요. 누가 애통하는 걸 말하는가? 누가 애통하는 자를 말하냐면 슬픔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자, 그 자를 말하는데 그 자가 어떤 자냐면 예수님을 믿는 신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신자, 그가 애통하는 것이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야곱이 애통해해요. 왜 그러냐면 자기 아들들이 자기의 11번째 아들인 요셉을 팔아버렸어요. 그리고는 죽었다고 가짜로 요셉의 옷을 가지고 왔을 때 애통해서 얼만큼 우냐면 오래도록 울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위로를 받지만 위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창세기 37장 34절 35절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신약을 잘 보시면 애통의 대상이 이렇게 비슷한데 이렇게 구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하실 때에 먼저 사역한 자가 누구냐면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럴 때에 세례 요한을 따르는 제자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고 바리새인들도 금식을 하는데 절기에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따라서 금식을 안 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럴 때에 주님께서 아주 확연하게 아하, 누가 애통하는가, 누구와 연결된가를 말해줘요. 그게 마태복음 9장 14절 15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이 딱 설명을 해요. 제자들을 혼인집의 손님들로 비유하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을 신랑으로 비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과 연관이 된 사람이다. 요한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아무런 연관이 없는 거예요.
누가 애통하는가? 그걸 누가 인정해 주냐면 예수 믿는 신자들, 그들이 애통할 때에 그걸 누가 보시는가? 우리 주께서 보시고 인정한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내용을 애통이라는 말을 빼고 금식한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금식할 때가 늘 있는 게 아니죠. 언제 금식하지요? 음식을 안 먹으면 사람은 죽잖아요. 사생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금식을 하는 거예요. 그 금식과 같은 거, 이게 애통한다, 그런 의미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 누구의 애통을 말하냐면 예수 믿는 신자의 애통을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원수들에게 쫓기면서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시편 56편 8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여러분, 놀라운 일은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요. 억울하게 쫓겨요. 그런데 주의 병에 담았다고 말하고 어디에 기록돼요? 주의 책에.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사는데 억울함을 당하고 애통함을 하고 눈물을 흘리는데 이게 주의 책에 기록됐다. 그러니 억울하게 하고 애통하게 만든 자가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걸 몰라요, 세상은. 남 마음 아프게 하고 남 슬프게 하고 남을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하고 그런 자가 지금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하늘에 기록되고 주의 병에 담겨져 있는 주님께서 그걸 보시는 거예요. 누가 위로해야지? 주님이 위로하는 거죠. 여러분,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아들이 없잖아요. 아기를 못 낳아서 눈물을 흘리잖아요. 사무엘상 1장 10절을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그래서 누가 위로해 주죠? 하나님이 위로해 줘요. 그 눈물을 기도를 들어주시고 아이를 낳게 합니다. 사무엘을 낳는데 위로자가 되는 거예요. 인물이 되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물보다 웃음을 좋아해요. 슬픔보다 기쁨을 좋아합니다.
그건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늘 질질 짜고 하는 것보다는 웃고 명쾌하고 기쁜 게 훨씬 낫지요. 그러나 우리로 하여금 그런 의미로 애통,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슬퍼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인생은 다 그런 거야. 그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 내일 어떤 일 생길지 모르는데, 이게 사람들의 생각이라 이 말이에요. 이게 모든 시대에 똑같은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노아 시대도 마찬가지고 소돔 고모라가 멸망할 때도 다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은 대부분이 다 똑같아요. 브라보, 위하여 마시자, 이렇게 하지요. 해놓고 집에 가면 쓸쓸해요. 무슨 놈의 위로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신자는 맨날 눈물을 흘리고 질질 짜고 늘 슬퍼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아니요. 예수님도 기뻐하셨어요. 어떻게 기뻐하셔요? 성령으로 기뻐하셨어요. 누구와 연결돼요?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기뻐하셨어요. 제자들을 전도를 시켜서 그들이 전도하고 효과를 얻어요. 귀신들이 막 항복하는 걸 다 경험을 하고 예수 믿고 돌아온 자들이 생기는 거네. 너무 기쁘죠. 네, 그런 것 때문에 기뻐하지 말라 그렇게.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자, 하나님과 연결된 걸로 기뻐하라 그렇게 말을 해요. 누가복음 10장 20절 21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아멘. 그런데 바울 사도 보십시오. 바울 사도는 눈물 흘렸다고 그래요. 언제 눈물을 흘려요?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살 때, 여길 때 눈물을 흘려요. 슬퍼했다. 눈물을 흘렸다. 빌립보 3장 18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런데 바울 사도가 기뻐한다고 말해요. 언제 기뻐해요? 복음이 전파돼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돌아올 때 기뻐한다. 똑같은 빌립보서요. 1장 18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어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바울 사도의 기쁨이 뭐냐면 복음이 전파돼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고 구원받은 이런 일들이 누구와 연결? 주님과 연결될 때에 기뻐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를 마치면서도 이렇게 해요. 빌립보서 4장 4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는 말을 누구와 연결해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뭘 말하냐면 신자는 예수님의 구원과 관계에 대해서 기뻐하는 거고 내 죄로 인하여서 슬퍼하고 애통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 줍니다. 내가 죄를 짓고 내 죄 때문에 슬퍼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신자는 내 죄만이 아니라 한 가족된 내가 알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죄 때문에도 애통하고 슬퍼하고 눈물을 흘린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몰인적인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따뜻하고 배려하고 사랑으로 대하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게 없다면 그건 좀 가짜예요. 그건 정말 가짜예요. 그럴 수가, 독한 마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뭘 욱했다가도 아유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돌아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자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보면 예수님 만난 사람 치고 막 통곡을 해요. 내 죄 때문에. 이사야가 그래요. 이사야 6장 5절인데 이사야 6장 5절을 우리 한번 자막을 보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장 5절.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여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도다. 여러분, 이사야가 망하게 됐다는 거예요. 화로요. 왜 그러냐면 내가 하나님을 뵀다는 거예요. 봤다는 거예요. 난 부정한 사람인데. 그러니까 그냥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나는 이제 죽었다 이거예요.
그것만이 아니죠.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세 번 부인하고 닭이 울자 곧 하고는 뭐가 생겨나? 주의 말씀이, 이게 주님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누가복음 22장 61절 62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기 보면 주의 말씀이 생각났다 그렇게 말합니다. 애통이 무엇과 연결되냐면 하나님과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나의 죄를 보고 애통하는 거예요. 야고보 4장 8절 10절을 보면은 슬퍼하며 애통하라. 그러면 웃음 그리고 근심 이게 바뀐다 라고 말해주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하나님과 나를 관계를 할 때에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죄인인가를 깨닫고는 가슴 아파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이게 누구에게 있냐면 예수 믿는 신자에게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예수 믿는 신자는 누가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말하지 않아도 시간이 나면 조용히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는다 이 말입니다. 어제도 설교를 준비하다가 밤 9시 정도 됐는가 해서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예배당에 이렇게 올라와서 불을 탁탁탁 쳤는데 제 앞에 누가 누구야? <laughs> 놀래서 그랬더니 저예요. 한쪽에서 기도로 올라오고 또 저쪽에서 누군가가 또 기도하고 죄송해가지고 불을 팍 끄고는 그리고 다시 내려가요. 여러분, 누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된 사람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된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눈물을 흘려요? 하나님과의 관계된 사람이 눈물을 흘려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교회가 잘못됐을 때, 신자들이 잘못했을 때 애통해 한다는 사실이에요. 시편 기자가 하염없이 눈물을 흘려요. 왜냐하면 나의 죄악이 나를 덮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시편 40편 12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많은, 제가 하나를 빼고 지금 지나가거든요. 시간이 많이 가서. 그랬더니 방송실에서, 방송 FM이거든요. 그것만 딱 기다렸다가 요거 얘기니까 놀래가지고 지금 못 오는 거예요. 이사야 시편 40편 12절 시작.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보니까 죄가 너무 많아요. 머리털보다 많아요. 나를 덮쳐요. 어쩔 수가 없어요. 바울 사도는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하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괴수란 말은 우두머리다 이 말이죠. 디모데전서 1장 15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무슨 말이에요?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임을 고백을 합니다. 주님 앞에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는 사람이 복이에요. 그런 사람이 눈물을 흘리고 애통하게 됩니다. 언제 위로를 받는가? 지금 여기서 위로를 받아요. 이사야 66장 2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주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두려워 떠는 자를 누가 돌봐요? 주께서 돌봐요. 천국 가서? 아니요. 지금 여기서 위로를 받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를 돌봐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이사야 57장 15절인데 지금 우리의 마음을 소생시킨다라고 말해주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아멘.
눈물을 흘리고 통회할 때 우리를 소생시키시는 분이 누구인가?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셔요. 어디에서? 지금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살면서 우리를 그렇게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소생시키시고 우리를 살게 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그래서 이 땅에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게 만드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땅에서만 그러는가? 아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거기에서도 우리를 위로해 주셔요. 그게 계시록 7장 17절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과 연관된 신자만 애통할 때에 그걸 받아주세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애통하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얼마 전에 어제 그제요, 집에 이제 갔는데 집사람이, 여보, 얼마 전에 그 뭐지요, 교통사고 뭐해서 9명이 뭐 죽었다면서요, 막 역주행 해가지고. 너 몰랐죠? 그래서 그런 일이 있어. 근데 그걸 이제 TV에서 막 이렇게 뭐요, 그 뭐지요, 뭐 교통방송 하는 사람 뭐예요, 그 사람이 이렇게 뭐요? 예, 하여튼 몰라도 되니까 이제 그런 사람인데 그걸 설명하는데 휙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그 자리에 있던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얼마나 그 가족도 애통하겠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많아요. 그 애통을 다 풀어요? 못 풀어? 그런데 놀라운 일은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자를 하나님 살리신다 이 말이요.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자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거두신다 이 말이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이에요. 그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고 여러분의 애통의 눈물을 하나님 앞에 흘리면서 나만이 아니라 또 다른 우리 가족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말 못 하잖아요. 말 않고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하는 거죠. 근데 새벽에 기도해요. 난 장로님들하고 약속이기 때문에 장로님 13분 이름 불러가면서 기도해요. 한 번도 빠진 적 없어요. 장로님들은 빼먹었는지 모르겠어요. 고원석 장로님 매일 나 위해서 기도해요. 새벽마다 이름 불러가면서. 아이고, 대답이 시원찮네. 아, 고마워요. 우리 약속했으면 이걸 지켜야 한다 이 말이에요. 나 약속을 했어. 지켜요. 왜 그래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이게 예수 믿는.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 한번 충성했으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충성을 깨면 자기가 하나님 앞에 끝나는 거예요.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이걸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금생과 내생의 영원한 위로자가 누구인가? 우리 주님이셔요. 그런데 누구에게? 주님 앞에 애통하는 자, 정말 나를 보면서 애통하는 자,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얻어지면 기뻐하는 자, 이런 자를 주께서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날마다 엎드리고 서서 눈물을 흘리고 주의 위로를 받고, 그래서 진짜 주님이 소생시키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